사무엘하 13장 30절에서 14장 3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길에 있을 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다는 소문이 다윗에게 이르매 왕이 곧 일어나서 자기의 옷을 찢고 땅에 드러눕고 그의 신하들도 다 옷을 찢고 모셔 선지라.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답이 아뢰어 이르되 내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그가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이니이다. 그러하옵은즉 내 주 왕이여, 왕자들이 다 죽은 줄로 생각하여 상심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하니라. 이에 압살롬은 도망하니라. 파수하는 청년이 눈을 들어보니 보아라, 뒷산 언덕길로 여러 사람이 오는도다. 요나답이 왕께 아뢰되 보소서, 왕자들이 오나이다. 당신의 종이 말한 대로 되었나이다 하고 말을 마치자 왕자들이 이르러 소리를 높여 통곡하니 왕과 그의 모든 신하들도 심히 통곡하니라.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 왕 암미훌의 아들 달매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술로 가서 거기에 산지 3년이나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암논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의 위로를 받았음이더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드고아에 사람을 보내 거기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상주가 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한 여인같이 하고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니라. 본문 관찰, 다윗의 자녀교육, 간교한 위로자 요나답. 다윗을 위로한다는 명목으로 찾아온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다윗의 조카이자 암논에게 다말을 범하는 실제적인 방법을 가르쳐준 요나답이었습니다. 그는 이번 일이 단순히 압살롬과 암논 사이의 갈등에 불과할 뿐이니 다른 왕자들은 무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요나답의 위로는 매우 무책임한 것이었습니다. 그 또한 암논의 범죄를 방조한 잘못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는 이런 비극이 일어난 것에 대해 조금도 양심의 가책이나 도의적인 책임을 느끼지 않고 다윗을 위로했습니다. 무책임한 위로는 그것이 아무리 정확한 진단과 사실을 전달할지라도 진심 어린 감동을 전하기 어렵습니다. 참된 위로는 그리스도께서 하셨던 것처럼 희생까지도 감수하는 위로입니다. 훈계의 필요성. 다윗은 한동안 암논의 죽음을 슬퍼했으나 3년이라는 세월이 흐르자 암논에 대하여 오히려 위로를 받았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대신 압살롬에 대한 연민의 정이 되살아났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의 약점이었습니다. 한 나라의 왕인 다윗은 한 가정의 아버지로서도 본이 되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도피성에서도 들어갈 수 없는 고의적인 죄를 지은 압살롬에 대해 개인적인 감정에 치우쳐 훈육과 책망이라는 올바르고 이성적인 사랑을 저버리고 말았습니다. 자녀들에 대한 때늦은 훈계나 가르침을 소홀히 여기는 태도는 자녀들이 저지른 죄보다 더 큰 죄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중심 단어 압살롬, 다윗, 암논, 도망하다, 통곡하다, 요압. 중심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3장 39절입니다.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암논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의 위로를 받았음이더라. 깊은 묵상. 여러분이 생각하는 부모의 모습은 어떤 것입니까? 그런 부모가 되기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슬픔을 당한 사람에게 진심으로 위로합니까? 마음 없이 차가운 충고만 한 적이 없는지 돌아보십시오. 오늘 여러분에게 주시는 특별한 말씀, 깨달은 점, 느낀 점, 적용점 등은 무엇입니까?